아, 저 사람 우리 장이 말이야, 내 아는 사람 썼네? 자기 아는 사람 쓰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우리 리더가 뛰어난 사람을 쓰네? 자기 아는 사람 중에서도 뛰어난 사람을 쓰네? 아, 그러면 나도 뛰어난 사람 쓴 거야지. 아, 우리 리더가 엉터리 같은 사람 쓰네? 아, 그럼 저기는 엉터리 같은 짓 해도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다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메시지가 굉장히 이제 그 크게 담겨 있고, 현대 사회에서도 사실은 이 정부 인사를 보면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어, 그래서 계속 이 대통령에 대한 평가의 상당 부분이 결국은 인사를 잘했느냐 못했느냐라는 거고, 예, 그게 단순히 자기 근처 사람이냐 아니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게 그 사람이 뛰어난 사람들이냐 아니냐잖아요. 예, 그거는 우리 지난 사 년을 돌아보면 그 성적표가 아마 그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확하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그거예요. 예, 오늘은 그 어떤 지도자의 역할, 어, 리더란 무엇인가를 또 물론 공자가 참 많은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저기 맨 앞에 나오는 중궁이라는 사람은 그 공자가 가사남면이라고 해서 이 남면은 임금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제자 중에 중궁이라는 제자한테는 너는 임금도 할 만하다라고 했던 아주 극찬을 했던 제자이기 때문에 그 제자가 정치하는 도리를 묻습니다. 그러니까 좀 차원이 다른 거죠. 그래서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걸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면 중궁위 계시 제문정 이렇게 돼 있어요. 저기부터 먼저 보면 중궁이 위, 이거는 영어로 이제 become이죠. 되다. 어디 뭐냐면 계시, 계시라는 게 이제 당시에 공자가 살던 그 시대 노나라, 공자의 나라 노나라의 그 왕을 무력화시키고 실권을 장악하고 있던 세력입니다. 계씨가 아주 제일 큰 세력이었죠. 그리고 공자하고는 사실 별로 이렇게 사이가 좀 좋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이 공자가 오픈 마인드인가 봐요. 제자가 자기하고 좋지 않은 그 사람 밑에 일종의 취직을 한 거죠. 근데 이 제가 뭐냐면 저 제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게 그 지금 우리가 저거를 재상 어, 이런 걸 말할 때 주로 쓰는데 원래 저 제자는 그 임금 요리사 제자입니다. 임금 요리사. 그러니까 재상도 바로 뭐예요? 임금을 위해서 인재들을 잘 이렇게 요리한다. 즉 잘 섞어가지고 사람을 천거하고 이래서 좋은 사람들을 이렇게 만드는 만들어가 팀을 만들어서 그 일을 하는 거죠. 조정을 만들, 이루어 가지고 일을 하는 건데, 그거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 또 어떤 때는 저게 그래서 어떤 특정한 일보다는 종합적인 일을 한다 해서 집사로 옮길 때도 있습니다. 집사 혹은 가신. 하여튼 그 계시 아주 요즘식으로 하면 측근이죠. 아주 측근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직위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 하는 일은 굉장히 이제 중요한 어, 그런 자리죠. 그래서 문정, 정치에 대해서 이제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취직하게 됐으니까 선생님한테 이제 어떻게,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이거 잘 보세요. 여기 보면 이제 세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첫째 선유사, 두 번째 사소가, 세 번째 거현재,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이거 제가 예전에 번역한 건데, 요 보면 이 선유사는 그 뭐 부끄럽지만 제가 이건 오역이에요. 몸소 유사를 솔선에 이끌고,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이거 이 처음 번역할 때 일부러 제가 이걸 이제 그대로 가져왔는데, 논어가 그만큼 이제 어려운 건데요. 처음 번역할 때는 제가 저도 이제 한문을 그때 아주 잘 못할 때니까 개중 잘 번역된 책이라고 하는 거에서 이제 좀 골라서 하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번역했어요. 선유사의 선은 뭐냐면요. 지금 와서 보면 공자의 전체적인 사상과 관련해서 보면 유사라고 하는 거는 해당 부서입니다. 해당 부서. 요즘식으로 하면 그 요즘 잘 안 쓰는데 조선시대 때는 많이 썼어요. 이제 어떤 실무기구죠. 실무 담당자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이끌, 이때 선은 이끌 선이 아니고 그 사람들에 맡기라는 거예요. 어, 그 사람들을 우선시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의 본뜻에 더 맞는 거죠. 그 사람들 첫째, 일, 이, 네가 가면 이미 잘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일단 일은 맡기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하는 저지르는 소과, 작은 잘못, 큰 잘못은 안 되죠. 우리 대과 없이 하는데, 소과는 사, 이게 사면할 때 사자죠. 용서하라는 겁니다. 품어주라는 겁니다. 예, 그 작은 거 가지고 이렇게 시시콜콜 막 문제 삼고 이렇게 되면 그 리더의 모습이 아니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거현재입니다. 이 현도 어질 현이 아니고 뛰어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뛰어난 재주를 가진 사람을 써라. 이렇게 이제 그 세 개를 얘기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그냥 순서로 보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죠, 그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얘기했을 것 같은데, 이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이 중궁이라는 사람이 저 셋 중에 딱 하나만 다시 집어서 물어봅니다. 이게 이제 바로 이 중궁이라는 사람이 뛰어난 건데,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말했어요. 언지 현재의 거지. 예? 그러면 그 이때 어는 뭐냐면 영어로 how예요. 어떻게 지 현재, 어떻게 누가 뛰어난 재주를 가진 사람인지를 알아서 거지, 그를 천거 혹은 이제 들어서 쓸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었어요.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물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여기서 잘 보시면 요 이제 공자가 말하는 게 기가 막힌 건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 이는 영어로 you의 너. 그러니까 이 소지, 네가 알고 있는 사람을 천거해서 쓰면 네가 모르는 사람, 어? 니, 이 소부지인 여기죠. 여기까지 이 소부지, 네가 모르는 사람을 다른 사람들이 어찌 사제, 사, 사는 이렇게 내, 내버려 두겠는가. 이거 이제 얼핏 보면 어떻게 됩니까? 엥? 네가 아는 사람 쓰라고? 근데 여기서 지금 빠져 있는 게 뭔가, 네가 아는 현, 현재. 네가 잘 아는 뛰어난 사람을 쓰면 사람들이 어찌 자기 주변에 있는 뛰어난 사람을 내버려 두겠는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논어가 이제 어려운 게 바로 이런 건데, 그 맥락을 잘 보시면 여기에 뭐가 깔려 있냐면, 누가 어떤 이제 리더가 사람을 쓰잖아요. 그랬을 때 그 사람이 뛰어난 인재를 쓰는지 안 쓰는지는 일반 사람도 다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고서, 아, 저 사람 우리 장이 말이야, 내 아는 사람 썼네? 자기 아는 사람 쓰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우리 리더가 뛰어난 사람을 쓰네? 자기 아는 사람 중에서도 뛰어난 사람을 쓰네? 아, 그러면 나도 뛰어난 사람 쓴 거지. 아, 우리 리더가 엉터리 같은 사람 쓰네? 아, 그럼 저기는 엉터리 같은 짓 해도 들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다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메시지가 굉장히 이제 그 크게 담겨 있고, 현대 사회에서도 사실은 이 정부 인사를 보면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이게 짧지만 보세요. 세 개를 물었는데 결국 이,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뛰어난 인재를 쓰는 건데 그 쓰는 구체적인 방법. 예. 그 방법은 바로 공자가 말한 이거. 여기에 담겨 있고 그 배경에는 누가 그 뛰어난지 아닌지는 알아요. 알기 때문에 사실 현대사회에서도 대통령이 뭐 민주정이라고 하지만은 계속 이 대통령에 대한 평가의 상당 부분이 결국은 인사를 잘했느냐 못했느냐라는 거고, 예, 그게 단순히 자기 근처 사람이냐 아니냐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중요한 게 그 사람이 뛰어난 사람들이냐 아니냐잖아요. 예, 그거는 우리 지난 사 년을 돌아보면 그 성적표가 아마 그 여러분들 머릿속에 정확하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그거예요. 네, 주식님, 음, 항상 논어로 가르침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요즘 이제 바로 뭐 윤석열 후보도 이제 저 등장을 하고 했는데 지금이 바로 어떤 과정입니까? 막 그 같이 할 인재들을 고르고 최재형 후보도 그렇고 이제 막 그런 과정인데 우리가 지켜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그 후보자뿐만이 아니라 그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모이는가를 보면서 아마 그 캠프의 실력을 우리가 앞으로 이제 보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꼭 좀 우리가 우리 일상생활에도 우리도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잘 음미해 주시기 바랍니다.